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사냥꾼 키우기 2 돌아왔습니다. 하루 동안 파킹을, 여기가 어디야? 건조지대 섬에서 바짝 말렸습니다. 바짝 말렸더니 돈이 예상대로 100만, 10억, 100억, 146억, 100억대가 벌렸죠? 갑부가 됐죠? 가죽은 6만 개, 가죽은 생각보다 많이 안 벌리네요. 돈은 10배가 벌렸는데 가죽은 2배가 벌린 거 보니까 가죽이 좀 더 귀한 자원인가 봐요. 자, 플레이를 해놓고, 플레이를 하면서도 우리는 쇼핑을 할 수 있잖아요. 이제 쇼핑을 해봅시다. 자, 어디다 쓸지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겠죠? 아니, 대충 결정해도 돼요. 하지만 신중한 척 합시다. 다 낭비해버렸네? 라고 생각하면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또 저만큼, 아니 저거보다 또 10배가 생겨있을 텐데 뭐 더 세질 거 아니에요. 그쵸? 파킹 위치도 늘어나고 그렇기 때문에 신중할 필요 없지만 우리는 신중한 척 해야 돼요. 자, 헤드샷. 우선 특수 능력을 다 까보는 게, 까봐? 하여튼 다 열어보는 게, 돈이 줄어드는 게 별로 느낌이 오네? 팍팍 오네? 어이구야, 비싸네요. 50까지 올려야 되는데, 아이고 아까워라. 벌써 50억 날려먹었어. 또 헤드샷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가지고 그래도 요거 헤드샷만 다 찍으면 돈이 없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 어떡하죠? 아, 화염탄. 여기다 올인하고 화염탄을 배울 것이냐, 파티원을 좀 늘려볼 것이냐. 아, 여기 파티원 카우보이 공격력 증가? 다 공격력 증가니까 파티원은 좀 나중에 구경하고요. 헤드샷 올려서 화염탄 구경해봅시다. 불이 활활 엄청나게 멋진 그래픽이 갑자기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럴 리 없죠. 게임이 그럴 리가 없어요. 아우, 돈 줄어드는 거 봐. 미쳤나봐. 자, 일단 찍었고요. 레벨 50은 강화 완료네요. 확률 25%로 400% 피해. 우선 맵을 좀 이동해 봅시다. 산기슭, 멧돼지. 그전엔 좀 라인이 밀려서 위험했는데, 아, 멧돼지가 발이 빠르구나. 그래서 라인이 밀려서 위험했네요. 자, 여기 산기슭 2까지 정도는 뭐 라인이 계속 밀리네? 방금 특수능력을 50렙 만땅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별 도움이 안 되는 게 판명이 났고요. 자, 빨리 화염탄을 찍어줍시다. 아, 이것도 우와! 100만, 1000만, 억, 10억? 40억? 돈이 돈이 아니네요. 네 집 왜 이름이네? 10억아! 친구 왔다! 네 집 왜 이름이요? 40억을 여기다 날리긴 너무 억울하기 때문에 데미지나 올려줍시다. 상태창을 번갈아 보면서 5% 올리면 802에서 또 5% 올리면 902, 100씩 올라가나요 거의? 뭐 그런 느낌이네요. 아, 너무 비싸다.
얘는 80 필요해? 전체 80 못 올리는데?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이것도 돈이 없어. 우와, 100억이 돈이 아니네. 화력은 하나 강화해주고요. 이거 더 이상 돈이 안 오르는 거 보니까 이것도 좀 있으면 만땅인가요? 100억이 돈이 아니야. 다 썼고요. 남은 6만 개 가죽은 뭐하냐? 로또 긁어야죠. 자, 118에서 6만 개면은 600개니까 100번 정도 할 수 있네요. 가죽이 점점 늘어나니까 100번 못하겠구나. 하여튼 그러면 40% 확률 치면은 40개는 올라가야 돼. 아, 확률도 줄어드는데 목표는 한 40 하면 158이니까 150 정도로만 잡죠. 목표는 150, 128, 131, 134. 어휴, 뭐 오르질 않네. 이제 30%는 느낌상, 체감상 10%인데? 목표 150이라 그랬네. 택도 없네. 잘하면 되겠다. 확률 25%. 거의 비슷하게 때려 맞췄습니다. 149. 확률이 25%까지 내려갈 줄은 몰랐다. 어쨌든 거의 맞췄고요. 이제 공격력 27,000점까지 강화됐으니까 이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봐야죠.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보기 전에 집으로 갑시다. 거의 왔죠? 이제 거꾸로 가는 게 더 빠를 정도예요. 자, 보스 불러봐야죠. 자, 실험지 고양이까지 그냥 다 불러놓고요. 자, 오늘 하고 싶은 건 버닝 타임이면 과연 얘네들이 돈을 3배 줄 것이냐, 그게 궁금한 거예요. 안 줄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줄지도 모르잖아요. 얼마 엄청 빨리 잡나 보니까 그것도 아니네. 그리고 버닝 타임이 아시다시피 경험치, 금화, 가죽만 올려주지 뭐 돈을 더 공격력이 세진다거나 그런 거 아니기 때문에 버닝 타임은 <clears throat> 잡기 바로 전에 키도록 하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부를 거예요. 실험할 거면. 얘는 쥐양이? 쥐양이는 어느 나라 말이야? 고양이와 쥐는 원래 세트잖아요. 톰과 제리 느낌이 나기 때문에 동시에 불렀는데 상당히 뻘짓이었고요. 시간만 2배로 걸리지. 이게 뭐하는 짓이야? 파티원이 이렇게 비쌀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어요.
그 레벨 80대 토 나오는데 돈이 한 사냥매 60 찍고 이거 19 찍는데 돈이 10억을 다 날렸으니까 14억을 다 날렸으니까 야, 여기까지 밀려온 거 실화냐? 옛날에도 잡았잖아. 이거 운빨이 너무 심하네. 넉백이 확률이 몇 프로길래? 잠깐 넉백 확률 좀 사기당한 거 아닌지 확인해보고 올게요. 9%? 야, 1초에 5발을 쏘는데 9%인데 못 잡어? 의의가 없네요. 저번에 업그레이드 하기 전에 잡았던 걸 지금을 못 잡어. 확률 9% 오지고요. 보스 못 부르네? 어쩔 수 없이 더 강한 보스 좀비 토끼를 부르도록 합시다. 네, 오졌습니다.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15억을 레벨 한 80 올리는데 탕진했으니까 어디서 파킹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룻밤 자고 나면 15억이 아니 150억을 탕진했죠? 한 300억, 400억 생긴다고 치면은 단순 마법사도 못 찍겠네? 왜냐면 전체를 다 레벨 80을 찍어줘야 되거든요. 야, 오지네. 이거 하나씩 올리는 재미가 있네. 제일 싼 거 올려주고요. 누가 제일 싸니? 네가 제일 싸구나. 가죽이 없네. 가죽이야 뭐 남아 도는 거니까 나중에 이렇게 차례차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80까지 올려야 돼. 세상에나 마상에나. 이 토끼가 얘 왜 썩었죠? 좀비 토끼? 좀비라고 그래도 물린 자국이 있는데? 근데 토끼들이 실제로 야생 토끼들 보면은 이렇게 귀 잘리고 귀 물어뜯기고 이런 토끼들 되게 많아요. 원래 야생의 생물들은 서로 싸우기 때문에 우리가 집에서 기르는 애들처럼 이렇게 모양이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이게 또 야생의 아름다움, 자연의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뜯어 먹어놓고 좀비다 이렇게 비하할 필요가 없고 이게 그냥 야생의 아름다운 그대로의 모습이다, 건강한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도 좀 건강해 보이려면 얼굴에 흉터가 있고 그래야지. 아니고요. 네, 아닙니다. 이게 또 너무 잡는데 오래 걸리다 보니까 헛소리가 나오는 거죠. 방금 뭐 불 붙은 게 그 버닝이었나 보다. 버닝의 특수 능력이 뭐였죠? 0.5초 동안 5% 피해. 말만 버닝이고 전혀 버닝하지 않네. 아, 토끼 몇 분 때렸는데 에너지 이만큼 다른 거야? 이게 몸이 몽글몽글해지면서 총알을 튕겨내는 느낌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 뭔가 다 슬라임들 같아. 풍선에다가 이렇게 스폰지공 같은 거 던지면, 플라스틱 공 같은 거 던지면 통 하고 튕겨 나오잖아요. 지금 그런 느낌이에요. 이 토끼가 넉백으로 밀려다닐 때도 몸이 엄청 가벼워. 깃털 같아 아주 그냥.
날카로운 걸로 쏘면 뻥 하고 터질 것 같은데, 저 독침 같은 거 맞으면 뻥 하고 터지든지 아니면 바람이 빠지든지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전혀 그런 느낌 없고요. 그거 운동할 때 쓰는 짐볼인가? 되게 두껍잖아요. 그런 거 잘 안 터지죠. 저 위에서 푸시업 좀 해주면은 살이 쪽쪽 빠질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또 밀려오냐. 이거 넉백이 믿을 수가 없네. 세상에서 제일 못 믿을 놈이 넉백이네. 9%. 9%인데 파파박 밀릴 때도 있고 안 밀릴 때도 있고 5발 쏘잖아요. 초당. 2초엔 한 번씩 밀려줘야 되거든요. 세봅시다. 1초, 2초, 3초. 3초에 한 번 밀렸고요. 요번엔 연속으로 밀렸고요. 비슷하네. 네, 2초라는 시간이 그렇게 짧은 시간이 아니네요. 의심해서 미안하다! 미안했고요. 게임에 퍼센트 확률형 뭐 이렇게 돼 있는 건 믿을 수가 없어. 요새 확률형 게임들 다 사기를 쳐가지고 막 맨날 공정거래위원회 걸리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과징금 몇 억 받고 돈은 몇십억 벌었으면서 그걸로. 확률형 게임, 특히 뭐 카드 뽑는 게임, 캐릭터 뽑는 게임 이런 거 극혐이거든요. 확률 다 사기쳐가지고 대놓고 사기치는 게 업계 관행입니다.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제가 업계에 있을 땐 그랬어요. 어쨌든 어디야? 내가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네, 아무 얘기 안 하고 있었겠죠. 뭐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무슨 생각할 필요가 뭐 있어. 체력바가 허도 안 달아가지고 어이없어가지고 멍 때리고 보고 있다가 무슨 얘기했던지 까먹었네요. 네. 자, 4분의 1 정도 줄였나요? 5분의 1 쳐줘야 되나? 아우, 이거 10분 이러고 있어야겠는데? 괜히 건드렸다. 잡긴 잡겠는데 10분 각이네. 10분 각. 10분 각? 무슨 짜장면집 이름 같기도 하고. 무슨 무슨 각 이런 거 많잖아요. 짜장면집에. 뭐 강화할 수 있는 거 뭐 없나? 총 화력을 강화할 수 있고. 아, 특수능력 너무 비싸다. 40억을 내놓으라고 그럴 줄은 꿈에도 몰랐네. 아니, 여러분이 총포사에 가가지고 기가 막히는 총이 있다고 생각해봐요. 얼마예요? 그럼 40억이요. 말이 돼? 죽방 날아갔죠. 네, 총으로 쏴버렸을지도 몰라요. 가격이 좀 우리 현실적으로 좀 붙여줍시다. 40억 하면 이제 너무 감이 안 오잖아. 한 번 업그레이드 하는데 40억인데 이것도 또 안 터진다, 또 안 터진다.
확률 극혐이고요. 확률 주기적으로 확률로 만들지 말고 차가를 20번에 한 번 터집니다. 이렇게 만드시라고요. 10번에 한 번 터지게 만들든지. 아, 그나마 사냥개가 그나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네. 가죽이 그나마 좀 많이 생겨가지고 가죽이 맨날 남죠. 야, 너 잡혀 먹었냐 토끼한테? 싫어? 네, 보스를 못 잡는다고 합니다. 아, 진짜 억울한데? 토끼라도 한 마리라도 잡아야지. 어우, 너무 억울하다. 금방 잡겠지 얘는? 엄청 세졌는데? 데미지가 거의 30% 세졌거든요? 1분이면 잡아야지 그럼. 와, 저 10분, 거의 한 5분에서 10분 낭비한 것 같아. 아무것도 안 하고. 게임 자체가 낭비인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어쨌든 오늘 되는 일이 없네요. 잡던 놈도 못 잡어, 못 잡던 놈도 못 잡어. 다운그레이드 돼가지고 쥐 한 마리 잡고 있어요. 이야, 뭐 쥐가 이 정도 사이즈 되면은 진짜 쥐가 이만했으면 우리 모두 쥐고기를 먹고 있었을 거예요. 쥐 안 먹는 이유가 지저분하다 뭐 이런 것보다도 너무 작아서 가죽 벗기고 손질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 가죽이 무슨 원터치로 벗겨지면은 쥐고기도 많이 먹었을 거예요. 깨끗하게 기르면 되지, 그쵸? 근데 안 먹는 이유는 너무 작다. 쥐가 이만하면 우리 다 쥐를 길러가지고 잡아 먹었을 겁니다. 이 정도면 번식도 엄청나고 잘 자라고 대박이네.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렸죠. 뉴트리 같은 거 잡아먹으려고 데려왔다가 정서상 안 맞아가지고 안 팔리니까 낙동강에 풀었다가 낙동강의 괴수가 된 거 아니에요? 자, 얘는 금방 잡네요. 다행이다. 한 2분, 2, 3분이면 잡네요. 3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느낌상. 제가 마음속에 초시계가 있는 건 아닌데 느낌상 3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저 쥐 눈 모양을 보니까 정지 표시가 생각나네요. 저 노래 정지해놓으면 저런 아이콘 뜨잖아요. 네, 근데 정지 안 하고 계속 오고 있고요. 페이크죠? 마치 정지한 것처럼 느낌을 주도록 눈엔 정지 아이콘을 붙여놓고 앞으로 계속 오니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뒤를 돌아보고 있다가 착 보면은 조금 앞으로 가 있어. 이상하다, 안 움직인 것 같은데 앞으로 가까이 왔네, 뭐 이런 느낌으로. 사냥을 잠깐 버닝! 네, 너 저 뭐 한 거죠? 버닝 못 켰어요. 대단하죠? 외투 강화 이런 게 있네. 잠깐. 그래도 뭔가 하나 얻은 게 있다. 금화획득 110%, 가죽 획득 200%? 아, 모자 강화, 외투 강화를 보스를 잡으면 되는구나.
최대 1 강화까지만. 이건 무조건 잡는 게, 될 때까지 잡는 게 이득이네. 저번에 실험쥐 2마리 잡고 불량고라니도 한 마리 잡았는데 강화가 아무것도 안 됐던 거네? 그걸 잡고서 밤새도록 돌렸으면 지금 6만 가죽이 아니라 12만 가죽이 있었을 거 아니야? 야, 이 총알 다 쥐 머리 위로 날아가는 거 싫어? 총 쏘는 척만 하고 이 친구 놀고 있었네, 지금 봤더니. 그렇군요. 그걸 몰랐네. 네, 오늘 방치하기 전에는 고양이랑 다 잡을 수 있는 놈 다 잡아놔야겠어요. 자, 그럼 오늘 파킹 위치를 잡아볼까요? 오늘 쓸데없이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반대로 가는 게 빠르다고 그랬죠? 처음 마을, 무슨 포켓몬이야. 태초마루 외짝구의 사막, 마른 숲, 배수도, 바닷가, 초원. 초원은 한번 노려볼까요? 초원 너끈한 것 같은데? 어우, 저 왕 멧돼지도 아니고 저거 뭐야? 뭐라고 불러야 돼? 톰슨 가젤 같이 생긴, 머리 뿔은 무슨 사냥, 귀나 뿔은 사냥같이 생겼는데 살찐 상태가 영 사냥이라고 봐주기에는 멧돼지와 사냥의 혼종인가? 누가 저런 끔찍한 혼종을 만들어내었나? 거기는 토실토실해서 먹을 건 많겠네요. 이게 넉백이 제대로 작동만 잘하면 금방 잡을 수 있으면 초원도 밀리네. 야, 그럼 결국 산기슭? 한 단계 나아간 거야? 한 단계? 데미지가 30% 이상 늘었는데? 그래도 돈이 엄청나게 생기면 가죽 18개, 14개, 우와. 가죽 200%가 미쳤네. 진작 쥐나 좀 잡아가지고 강화가 되는 걸 확인을 할걸. 강화가 안 되네? 그러고 포기가 빠른 남자. 바로 포기해버렸죠? 70%인데 두 번이나 잡았으니까 당연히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무것도 안 되는데 원래 아무것도 안 되나 보다. 이렇게 포기가 빠를 수가 있나. 포기해버렸더니 가죽을 6,000개를 손해를 봤어요. 하룻밤 사이에. 도둑이야! 아니고요. 좀 끈질기게 해봐야지. 왜 이렇게 포기가 빨라? 고양이도 잡으면은, 그러면 고양이 잡을 수 있으니까 제가 고양이 두 마리 잡으면 또 올라오겠네? 상태창에 그러면 또 금화 10%, 가죽 400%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 아, 이게 총 강화라고 가죽이 많이 필요하니까 가죽은 많이 주나 보다. 오, 그렇구만. 총 강화가 지금 25%. 거의 지금 이 파킹 위치는 찾았어요. 여기다 파킹해 놓으면은 쌈박하게 돈도 원래 어제는 한 놈 잡으면은 10억씩 벌었던 것 같은데, 아니 10억이 아니라 100만 1000만원씩 벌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한 아닌가? 어제 100만원씩 벌었는데 지금 500만원씩 버는 거구나. 네, 한 5배 버네요. 4배. 그러면은 오늘 밤을 하룻밤 방치하고 나면은 500억 정도를 기대할 수 있겠네요. 기대 수익 500억. 야, 그런데 투자를 해야지. 대박 투자네. 여러분 사냥꾼에 투자하세요. 아니고요. 대박이고요. 그러면 고양이랑 다 잡아가지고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집에 가는 빠른 방법은 동물한테 물리는 거긴 한데, 자, 보스존에 가서 고양이를 한 마리 잡아보죠. 그래서 강화를 맨 처음엔 좀 쉽게 해주고 그 다음부터 강화도 어렵게 해주고 60%. 무슨 얘기인지 알았어요. 고양이 아바타를 하고 고양이를 잡고 있습니다. 동족상잔. 원래 남자의 적은 남자고 여자의 적은 여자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고양이의 적은 고양이. 우리 친구 중에 고양이는 없네. 뒤에 핫도그 한 마리, 위에 달걀 하나, 간식 2개 싸왔고, 뒤에 셋은 뭐야? 저기 기타 치는 사람처럼 보이는데 사실 아이팟이고요. 활 쏘는 애랑 총 쏘는 애는 뭐지? 달아줄 애가 없네. 잘 생각해가지고 다음에 다른 컨셉을 잘 잡아가지고 한 방에 설명하도록 할게요. 하여튼 뒤에 있는 요 달걀 반 쪼갠 거랑 요 악에 핫도그 같이 몽실몽실한 놈, 얘네는 간식은 분명한 것 같아요. 야, 고양이 못 잡는 거 실화냐? 어제는 고양이랑 쥐랑 동시에 부르고 잡았는데 넉백 100%잖아. 더 이상 강화도 안 되잖아. 강화 완료거든요? 고양이 좀 뒤로 물러나세요. 의의가 없네. 의의가. 의! 아니, 어이가 임금님을 치료하는 의사 말고 이게 팍팍 밀릴 땐 팍팍 밀리면서 여기까지 온다는 게 말이 됨? 9% 너무하잖아. 이게 밀릴 땐 왕창 밀리게 돼 있고 안 밀릴 땐 완전 안 밀리게 돼 있고 이상해 확률. 저번에 비해서 엄청 세졌는데 엄청. 근데 경험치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경험치의 의미 아시는 분 제보 부탁드립니다. 경험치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도대체? 가죽이 남아도니까 이렇게 짠짠짠짠 올리면 되네요. 80까지 올리면 되죠 일단은. 되게 싸네. 나중에 1% 올리는 거에 비해서 얘는 엄청 싼데요? 가죽이 많이 들긴 하는데 가죽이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면 돈 다 썼나? 다 썼네. 80까지 의외로 금방 찍겠네. 여긴 싸네. 이렇게 비싸진 않네. 여긴 350, 여긴 400. 아, 이거 조금씩 최고 비용이 최고 조금씩 늘어나는구나. 그러면 여긴 한 200, 100, 80 정도가 max 아닐까요? 좀 더 찍어볼까? Max를 찾아서. 돈이 없네. 야, 근데 고양이 반 죽였어? 고양이를 반 죽여놨다니까 아주 죽도록 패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어감상으로는 에너지 반이나 남았다고 생각하니까 와, 이게 긍정과 부정의 힘이죠? 네, 컵에 물이 반이나 남았네. 물을 반이나 마셨네. 고양이의 에너지가 반이나 남았네. 에너지를 반이나 깎았네. 긍정과 부정의 힘이죠. 네. 어우, 아까 진짜 물린 거는 너무 못 깼다는 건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확률 사기입니다. 사기야. 확률 9% 좀 어떻게 해주세요. 좀 normalizing을 해주세요. 평균적으로 터질 수 있도록. 한꺼번에 10번 터지고 90번 안 터지면은 그 다음에 물려 죽는 거 아니에요? 그럼 되나? 확률 9%가 강화 완료라니 너무하네. 한 50% 해주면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아무도 못 오겠죠. 여기서 싸워서 가죽도 안 생기고. 씨. 근데 쥐도 가죽은 비슷하게 주는 거 아닌가? 뒤로 간다고 가죽이 특별히 더 많이 생기는 거 같진 않더라고요. 아, 좀 많이 생기긴 하는데 뒤로 간 거 치고. 그것도 또 애매하네 말이. 더블 샷 말고 트리플 샷이 있으면 이제 트리플 샷 찍으면 제 예상에는 더블이 두 개가 나갈 때가 있고 세 개가 나갈 때가 있고 이런 식으로 또 단독으로 적용이 되는 그런 스킬인 것 같아요. 대박 스킬은 아니란 얘기죠. 화염탄은 헤드샷 이런 건 다 적용되니까 대박 스킬인 것 같고, 황금탄은 확률의 데미지니까 요게 또 대박 스킬이겠네요. 황금 총알, 황금 이런 거 나갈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저번 시간에 요거 다트가 독다트라고 말씀드렸나요? 그냥 뒤에서 공수가 화살 쏘는 거더라고요. 갑자기 생각났고요. 완전 두서 없죠? 두서가 무슨 필요가 해? 두서가 무슨 필요가 해? 예, 단어의 나열 자체가 두서가 없네요. 한국말 맞고요. 좀 문법이 좀 파괴되긴 했는데 한국말 맞습니다. 알아들으셨나요? 알아들을 확률은 한 49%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총 강화될 확률보다 높네. 그럼 됐지 뭐. 자, 무슨 말 하는지 저도 이제 더 이상 모르겠습니다. 공격력이 왜 이렇게 올라갔지? 제가 뭘 파티원을 올렸구나. 거의 정신없죠? 뭘 클릭하면서도 뭘 클릭하는지 몰라.
사냥개를 만렙을 찍어봐야겠어. 요게 한 100만, 100만, 1000만, 억, 1억 원 정도면은 더 이상 돈이 안 올라갈 것 같거든요. 요 시스템을 보니까 이게 4억, 3억 5천, 3억 5천만, 2억 5천만, 1억 근처면 8천만 근처면 만렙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돈이 더럽게 안 모이네요. 자, 고양이 다 잡았냐? 약간 쏘지 말고 있어봐. 요거 3분 안에 잡을 것 같죠? 이번엔 버닝 가겠습니다. 진짜로. 버닝. 자, 버닝 타임 갔다 왔습니다. 뭐 더 줄 리가 없죠? 네. 더 줄 리는 없고요. 모자 외투 다 강화됐네요. 돈은 2억 주는 건 뭐 똑같고요. 가죽 2,000개랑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고, 금화 획득 10%, 가죽 획득 50% 올랐네요. 100% 오르는 줄 알았더니. 아, 최대 2 강화까지만. 아, 이게 뭔 소린지 이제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여기 외투 강화가 2 강화가 있는데 요거 모자 강화 2 강화, 최대 2 강화까지만 이런 뜻인가 봐요. 동시에 모자 강화, 외투 강화는 다 확률 따로따로 적용되고요. 오케이. 무슨 얘기인지 알았어요. 아마 모자는 금화고 뭐 외투는 뭐 가죽이랑 경험치 뭐 이런 거 아닐까요? 잘 모르겠고요. 아까 100이 아니면 동시에 다 10%, 5%, 50% 오르는데 모자랑 외투랑 하는 일이 똑같고, 그래서 3개 올랐으니까 150%, 3개 올랐으니까 20%? 이상하고요. 뭐 하여튼 그런 것 같아요. 아니면 외투가 금화랑 가죽, 모자가 경험치 10%, 모자는 경험치랑 가죽 하면은 말이 되죠. 모자 10%, 50% 올랐고 외투는 2개 올랐으니까 금화 20%, 100%에서 150% 이렇게 하면 대충 말이 되는 것 같네요. 색깔만 바뀌었고요. 옷은 나중에 뭐 모양도 좀 바꿔주겠지 설마. 색깔만 바꾸겠어요. 아무리 성의가 없어도. 자, 요렇게 해서 오늘 보스 잡아가지고 제가 모자 강화 1강화 더 시킬 수 있네요. 그래서 나중에 따로 불량고양이 한 번 더 잡아가지고 요걸 다 만땅 찍은 상태에서 또 오늘도 열심히 주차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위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세졌으니까 주차 위치 좀 바꿔볼까? 건조지대 아니고 산기슭 3번에 왕멧돼지 잡을 수 있죠. 여기다 주차를 할까 생각했었는데 여기 말고 우리가 좀 세졌잖아요. 그쵸? 여기는 뭐 너무 너끈하게 잡히니까 와, 가죽이 막 50개씩 올라오네. 왠지 하룻밤 손해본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 뭐 이 게임은 그냥 방치만 하면 팍팍팍 생기는 게임이니까 너무 억울해하지 맙시다.
초원에서 요 돼지 임팔라들을 잡으면서 방치를 하고 싶어요. 근데 또 밀리네. 안되네. 잠깐만 구경해 볼게요. 이게 여기서 파킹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잠깐만 구경해 봅시다. 여기 넉백 확률이 좀 완전 복골복이라서 요거 좀 위험하네요. 예, 조금씩 앞으로 오죠? 죽긴 죽는데 조금씩 앞으로 와요. 이러면 방치의 파킹의 생명은 안정성인데 이러다가 잘못해서 재수가 더럽게 없어서 몰리면은 하룻밤 그냥 노는 거잖아요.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산기슭에서 파킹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은 한 500억 벌을 걸로 예상 중이고요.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 내일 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